네, 안녕하세요. 저는 ABO 김재경입니다. 저는 오늘 디쉬드랍에 대해서 잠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3번, 요새 코로나 시기 때문에 집에서 매일매일 집밥 드시잖아요. 얼마나 안전한 세제로 주방 도구들을 닦고 계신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암웨이 세제는요, 이렇게 희석해서 쓸 수 있도록 희석병이 나오고요. 이거는 타사 주방 세제입니다. 제가 오늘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기름때가 얼마나 깨끗하게 분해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가 식용유를 가지고 계란 후라이 등등 여러 가지 음식을 해 먹잖아요. 그래서 수저에 기름이 묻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수저에다가 제가 소량의 기름을 묻혔습니다. 네, 거의 비슷한 양의 기름이 묻었고요. 한쪽에는 암웨이 디쉬드랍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타사 주방세제를 지금 뿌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한번 설거지하는 것처럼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두 개로 한번 비벼보세요. 설거지하듯이. 네, 비벼보세요. 네, 느낌이 어떤가요? 다른가요?
네.
네, 이렇게 비볐을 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암웨이 디쉬드랍이 있는 쪽은 기름이 녹아서 지금 둥둥 떠 있고요. 타사 같은 경우는 열심히 비볐음에도 불구하고 네, 기름때가 전혀 분해가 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설거지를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설거지를 지금 할 수 없으므로 여기다가 한번 제가 설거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의 설거지를 하고 났는데요. 보이시나요? 암웨이 디쉬드랍으로 사용한 쪽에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남지 않았는데요. 타사로 했을 경우에는 네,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거, 하얗게 남아있는 거 주방세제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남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올바를까요? 제가 PPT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디쉬드랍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쉬드랍 데몬 잘 보고 오셨죠? 네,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생활용품 얼마나 안전할까요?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하는 생활용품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화장품, 클렌징, 구강청정제, 향균, 비누, 세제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들이 어떤 기준으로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어질까요?
유해물질은요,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널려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세제를 통한 유해물질의 흡수 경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제를 통해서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경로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점막 흡수, 경구 흡수, 경피 흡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점막 흡수는 폐, 코, 목을 통해 들어오는 걸 말하고요. 경구 흡수는 입을 통해 들어오는 것, 경피 흡수는 피부를 통해 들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들어온 유해물질은 일정량 바깥으로 배출이 되기는 합니다. 경구 점막 흡수의 경우 100%가 들어왔으면 90%가 체외 배출이 되고요. 10%만 몸에 남습니다. 하지만 경피 흡수, 피부로 들어오는 유해물질의 경우는요, 100%가 들어오면 10%만 체외로 배출이 되고 90%가 혈관을 통해서 장기, 지방에 축적되어 각종 문제를 일으키곤 합니다. 이거 제가 한 얘기 아니고요. 사무엘 S. 앱스틴 의학박사 님이 말씀하신 건데요. 이분 노벨상을 수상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으로는 흡연으로 암에 걸릴 확률은 25%래요. 하지만 화장품, 욕실용품, 그러니까 세제를 말하는 거죠. 이것들로 암에 걸릴 확률은 75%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 가지 세제 속에는 발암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어떻게 발암물질이 들어가나요? 네, 세제를 세제답게 만드는 계면활성제의 그 문제가 있는데요. 계면활성제는 원래 나쁜 건 아니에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계면활성제인데요. 이 계면활성제가 어디서 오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암을 선물할 수도 있고 우리에게 건강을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계면활성제 종류는요. 석유에서 오는 석유계 계면활성제와 고급 알코올계, 식물에서 오는 계면활성제가 있습니다. 석유계 계면활성제는 환경오염의 원인 물질이고요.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심장, 간, 폐 등의 유전자 변형, 암, 만성 질환이 유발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고급 알코올계, 식물계 계면활성제의 경우에는 야자가의 코코아 야자에서 얻는 계면활성제로서 사람 몸에 나쁘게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거는 안전한 계면활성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면활성제, 합성 계면활성제가 나쁘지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아무 역할도 안 하면 괜찮은데요. 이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치명적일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는 성조숙증을 유발할 수 있고요. 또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유방암, 난소암 이런 각종 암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제안하는 암웨이 홈, 네, 암웨이 세제는 좀 다를까요? 네, 암웨이 세제는 다릅니다. 자연의 깨끗함으로 암웨이 세제는 만들어집니다. 암웨이 세제는요, 리치 디보스와 제이 앤델이 네, 창업할 때 만들었습니다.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냐면요. 자연에서 분해가 되지 않는다면 몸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 자연에도 도움이 되고 몸에도 도움이 되는 안전한 세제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1959년에 LOC라는 세제를 만들어서 네, 처음 창업을 하게 되었고요. 이것이 발전해서 2012년도에 세탁용 제품과 세정 제품을 가지고 암웨이 홈 브랜드가 출시되었고요. 현재는 네, 여러 가지 노하우와 기술력이 응집되어서 암웨이 홈이 더더욱 발전되어 있습니다. 암웨이 홈은요, 바이오 퀘스트 포뮬러, 네, 바이오 생명과 그 다음에 추구한다 라는 퀘스티아가 합쳐서 바이오 퀘스트 포뮬러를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네, 강력한 세정 효과를 환경과 조화를 추구하며 발휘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추출한 유효 성분, 그리고 48시간 이내의 생분해성, 피부과 테스트를 완료한 세제, 그리고 고농축이기 때문에 네, 비용도 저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고 남는 것은 100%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암웨이 디쉬드랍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1리터 용량으로 300ml를 희석했을 경우 20병이 나오고요. 그리고 알로에 베라와 들깨잎 시소 추출물로 손을 부드럽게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펌프가 와이드 펌프로 편안한 밀착감이 있고요. 그리고 모던하고 세련된 용기로 주방 어디에 두셔도 네, 편안하고 세련된 용기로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암웨이 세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집에서 밥을 해 먹고 그리고 하루에 3번씩 꼭꼭꼭 설거지를 하잖아요. 이런 설거지 할 때 사용하는 세제를 안전한 암웨이 세제로 바꿔보는 거는 어떨까요? 네, 저는 ABO 김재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